어, 강사 과정 안내를 잠깐 해드릴게요. 음, 칠월 십육일 토요일에 개강을 하고요. 어, 중간에 그 한 주 정도 휴강을 하고 해서 이십 일에 마치는 걸로, 그리고 아침 열 시부터 네 시까지 중간에 점심시간 있고요. 그래서 오 주간 이렇게 진행을 할 거고요. 강의 장소는 여기에요. 여기로 오시면 되고요. 어, 네. 그리고 내용은 어, 이제 이 온리원 엘프 영어를 확산하려면 강사가 필요하잖아요, 많이. 그래서 그런 필요에 의해서 하게 됐고요. 기존의 문법 위주 영어 교육 때문에 이 네 가지 영역을 어려워하는 학생들한테 대안을 제시해주고 싶으신 선생님들 아니면 학부모님들, 네, 그런 필요에 의해서 하게 됐고요. 또 아프리카 말라위 온리원스쿨에 영어 교육 강사가 필요하다고 해요. 그래서 거기에 필요한 그 강사 양성 때문에 또 하게 되었고요. 목표는 이 과정 통해서 비효율적이지 않, 않은, 그러니까 효율적인 영어 활용력을 갖추고, 그래서 그거를 갖추셔서 아이들한테도 쉽게 가르칠 수 있는 역량을 갖추게 하는 게 목표고요. 세부 목표는 이제 일곱 가지 원리를 총체적으로 숙지하시고, 그 중에서도 일에서 사 원리 훈련 과정 요거를 달성하는 거, 그리고 주제는 온리원 엘프 영어는 이 칠 원리를 활용해서 빠르고 정확하게 영어를 배울 수 있게 한다. 이 주제로 하고요. 구성은 네, 오 주 구성이 이렇게 돼 있어요. 칠 원리 소개를 하고, 그 다음에 일, 이 원리, 그 다음에 삼 원리, 사 원리, 오, 칠 통합해서 이렇게 종합훈련을 할 겁니다. 그리고 전략은 동기 전략. 어, 교수님이 하셨던 한 달 캠프에서의 초등학생 학습 결과도 좀 보여드리고요. 오늘 보셨죠? 영, 영상 프로젝트. 요거. 아, 근데 과제한 부분도 한번 공유를 할게요. 강사 과정에서. 그리고 작용 전략은 이제 총 오 주를 하는데, 그 오 주 동안에 일주일에 한 번씩 작용회의를 통해서 뭐 질문할 사항 있으면 해주시고, 그다음에 제안 사항 있으면 또 해주시고, 그리고 도구는 아마 이렇게 쓸 것 같아요. 스카이프, 어휘 암기 툴, 뭐 파일들 활용해서 하시고, 그룹 전략은 이 프로젝트 진행하다 보니까 아이들이 그 이해가 부족한 부분이 좀 생겨요. 그럴 때 짝을 지어서, 그러니까 페어 워크 있잖아요. 짝을 지어서 하니까 좀 더 부족한 부분이 채워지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선생님들도 하실 때 어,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소그룹 활동으로 뭐 둘이든 셋이든 그렇게 해서 보완을 하려고 합니다.
과제는 그 종류가 이렇게 나갈 거예요. 문장 구성 훈련하고 단문 통합, 아까 네 가지 패턴으로 이제 문장 연결하는 거, 그런 문제풀이를 매일, 거의 매일매일 하셔야 될 거예요. 매일매일 하지 않으면 사실 의미가 없거든요. 내 거가 돼야 하니까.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영상 촬영 과제는 일주일에 하나씩, 그래서 다섯 개, 총 다섯 개가 나갈 거고요. 어, 제출 위치는 그 카페에 마련을 할 거예요. 그래서 거기다 제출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냥 제가 임의로 정하긴 했는데 이렇게 요거는 이제 어, 과정 시작하면 그때 같이 또 나누도록 할게요. 결석하시면 만 원, 뭐 이렇게. 그리고 내용평가는 어떻게 하냐면 빈칸 없이 다 문제풀이를 해주셔야 돼요. 빈칸이 있으면 안 돼요. 아이들 중에 탈락한 이유 중에 하나가 빈칸이 좀 많을 때? 빈칸이 뜨문뜨문 보이면 어, 안 돼. 그러고 탈락시켰거든요. 그러니까 어, 이거 모르겠어요 하고 빈칸으로 두시면 안 돼요. 그냥 최대한 고민하시고 고민 계속 하셔서 문제풀이를 꼭 빈칸 없이 해주셔야 하고요. 네, 그렇게 과제를 운영할 겁니다. 제가 준비한 거는 여기까지입니다.
네, 아주 꼼꼼하게 잘 설명하셨죠? 우리 박수 한번 다시 부탁합니다. 네, 제가 사실 개발은 해놓고 이렇게 여기에 시간을 쏟을 수 있는 상황은 전혀 아니어서 어, 어떤 임자가 나타나나 했는데 이렇게 좋은 예, 강사가 나타나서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어, 마지막으로 이제 예, 온리원엘프를 배워서 강사들이 어떻게 활용을 할 것인가. 예, 먼저 좀 큰 비전을 얘기하자면 아까도 말했지만 어, 우리나라의 영어 문화를 한번 확 바꿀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어요. 어, 제가 방금 자료를 좀 찾아서 가져왔는데 이게 지금 어,
우리 친구들은 왜 해석이 안 될까를 물어보면 길고 복잡해서 안 된대요. 사실은 그 길고 복잡한 건 다 구나 절 같은 덩어리들이 붙어서예요.
네, 여기 보면 지금 아주 뜨고 있는 그 강사 중에 하나인데 전부 다 문법이에요. 예, 그러니까 항상 문법을 중심으로 배우다 보니까 문법이 정밀하게 연결이 안 되면 결국은 못 뚫려요. 안 뚫려요. 저도 사실 문법책을 한두 번 본 건 아니거든요. 근데 보다가 어느 부분이 어려워서 좀 이해 안 돼서 냅뒀더니 그게 문제가 돼서 안 뚫리더라고요.
그래서 제 자신이 왜 영어가 안 뚫렸는지를 그 이렇게 평가해 놓은, 제 자신을 평가한 도표가 있거든요. 그게 보니까 아, 동사 구를 내가 잘 이해를 못했다라고. 그 다음 두 번째를 뭘 몰랐냐면 명사를 중심으로 어떻게 문장이 연결되는지. 예를 들어서 나는 먹었다 그러면 어, 나는 먹었다 그러면 하나의 문장인데, 내가 먹은 배, 내가 먹은 감 이러면 감이 앞에 오고 내가 먹으니 뒤로 가잖아요. 예, 여기에 나올 수 있는 이 형식이 무진, 무, 무한대로 많은 줄 알았어. 세상에 다섯 개밖에 없더라고요. 패턴이. 이게 제가 영어를 뚫은, 그러니까 나머지는 대충 알았는데, 거의 알았는데 이 부분에서 한 칠십 퍼센트가 걸려버린 거죠. 이거를 딱 뚫으니까 그냥 다 보이는 거 있죠. 이 네 가지. 사실은 이제 긴 문장 하나밖에, 원래는 명사 하나에 수식은 형용사밖에 없어요. 명사 하나에 수식은 형용사 하나야. 근데 형용사 형태가 다섯 개야. 그 다섯 개만 패턴을 뚫고 나니까 글을 보면 다 보이는 거예요. 어, 요거는, 어, 부정사형 형용이네. 이거는 형, 어, 이제 우리 문법을 쓴다면 분사형 형용이네. 이거는 전치사형 형용이네. 이거는 문장형 형용이네. 세상에나 이렇게 단순한 거를 근 삼사십 년을 모르고 살았다는 게 좀 억울할 지경이더라고요. 근데 저만 그런 게 아니었어요. 보니까 대다수가 여기서 걸려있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이 우리는 이런 문법 용어 자체도 쓰지 않고, 어, 아이들이 문장을 써나가고 문, 말을 해나갈 수 있다는 거. 이건 정말 정말 획기적이거든요. 네, 그래서 어, 이제 지엠비하고 같은 패턴은 가지고 있긴 하지만 그 뒤에 들어가 보면 단문화 원리라든지 핵심 수식 원리라든지 이런 거는 정말, 어, 지금 현재 우리 인지기술이 전국을 지금 파급, 전국에 지금 보급되고 있는 것과 같은 맥락이죠. 같은 기술이니까. 예, 그래서, 어, 이번에 이제 강사 우선 우리 이정훈 팀장님을 필두로 해서 이후 강사들을 양성하고 강사들이 또 계속해서 현재 그 문법에 매여 있는 아이들, 또 문법이 아니면 회화에만 매여가지고 또 문장이 구성이 잘 안 되는 아이들. 우리 가, 과거에 보시면요, 음, 문법을 잘하면 회화를 잘 못했고요. 회화를 잘하면 문법을 잘 못했어요. 한번 봐보세요. 여러분들 주변에 보시면. 이 둘을 잘하는 사람은 극히 드물어요. 둘 잘하는 사람들은 대다수가 문단열이나 이런 식으로 사회적으로 유명 강사가 됩니다. 그런 면에서 봤을 때, 아, 이번에 우리 온리원 엘프 영어는 정말 영어 때문에 고민하는 사람에게 큰 도움이 되겠다. 근데 이제 한 가지, 어, 시기가 이게 적절한가 하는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아까 자동화 시스템이 지금 가동되는 거 보셨죠? 그래서 현재 중학교, 고등학교 영어는 이제 더 이상 배울 필요가 없습니다.
중학교, 고등학교 영어는 배울 필요 없고요. 아주 전문 영어하고 하나는 초급 영어만 남습니다. 왜냐면 지금 뭐 번역이 자동으로 되는데 굳이 몇십 년을 투자해가지고 그 영어 되지도 않는 영어를 뭐 하려고 배워요? 안 배워도 됩니다. 이미 뉴욕타임즈에서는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더 이상 외국어는 학문의 대상이 아니다. 벌써 이 년 전에 선포했어요. 그 결과로 미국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진지 아세요? 바로 지난달에 영어 외국어 안 배워도 된다. 주마다 지금 결정됐어요. 외국어 안 배워도 되니까 차라리 코딩을 배워라. 코딩 배운 사람은 영어 빼줬어요. 아, 영어가 아니지. 미국이니까 이제 외국어를 빼줬어요. 더 놀라운 일은 수학 안 배워도 된다. 코딩 배우면 수학 과목을 빼줬어요. 자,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알겠죠? 왜 그럼 수학과 영어를, 수학과 외국어를 안 배워도 되냐? 컴퓨터가 더 잘하는데. 컴퓨터가 제일 잘하는 게 수학이거든. 그 다음에 외국어도 이제는 자유자재로 해버리는데. 그렇지만 아예 외국어에 대한 우리 같은 영어, 영어에 대해서 아예 그 단어도 모르고 알파벳도 모르고 기본 이거 모르면 좀 그렇지 불편해요. 그거는. 그래서 그 정도 선까지 초, 초등 영어 정도는 아마 살아남고 나머지는 더 이상 어, 이제 갈 곳이 없어집니다. 그래서 외국어는 이제 학문의 시장에서 학교의 시장에서 사라지는 게 오 년 안팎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현재 뭐 수능이 있고 막 그래서 그렇긴 하지만 그렇게 되는 과정에서 본다면 되려 저희가 좋은 거죠. 왜? 지금까지 막 문법을 엄청난 시간을 배워야 문장이 뚫렸잖아요. 지금 어때요? 여기서는 온리원엘프는 정말 짧은 시간만 해도 영어가 뚫리고 기초 영어는 다 돼요. 굳이 깊은 영어까지는 기계한테 맡기면 되지 우리가 안 해도 되거든. 그게 바로 지금 세계의 흐름 속에서 우리가 어디로 가야 되는지 방향이죠. 그래서 지금 어디 가서 영어를 배우면 다 문법부터 배울 거예요. 회화 아닌 문법이죠. 여기서는 어, 한마디로 회화, 문법 다 떠나서 먼저 한국어로 시작해서 영어로 들어가고 그 다음에 회화하고 회화는 좀 해야 돼요. 근데 회화도 아주 빠르게 쉽게 하는 방법이 있죠. 어, 그 방법을 가장 잘 쓰고 있는 데가 어, 시원스쿨이에요. 예, 윤 선생도, 윤 선생보다는 시원스쿨인데 시원스쿨도 결국은 하는 내용을 보면 전부 어, 문법을 중심으로 따라하기를 해요. 온리원 엘프가 지금 하고 있는 방식으로 간다면 문법을 떠나서 하기 때문에 훨씬 빠른 속도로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는 거죠. 지금 현재 듣고 따라하기만 좀 된다면 지금 얘들 한 달 만에 일기를 쓰잖아요. 일기를 쓴다는 말은 자기가 말로 바꿀 수 있다는 거거든요. 저는 현재 어느 정도냐면 느려. 듣고 따라하기를 연습을 안 했기 때문에. 그리고 말은 늦지만 머릿속에서 그냥 아무 말이나 그냥 던져. 예, 시작부터 말을 하고 나가, 맞춰가. 이렇게. 왜? 머릿속에서 구조가 있기 때문에.
너무 재밌었던 일은 우리 아들은 토익이 거의 구백 점대인데 영어를 토익 어려운 문장을 놓고 나는 영어 토익이 어, 백 점이나 나올라나? <laughs> 둘이 문장을 놓고 푸는데 얘가 못 풀어요. 너무 기니까. 근데 내 눈에는 단어는 내가 칠십 퍼센트가 몰라. 단어를 칠십 퍼센트를 몰라. 근데 나는 문장의 구조가 보여. 너무 신기하죠. 내가 비행기 타고 그 외국 가는 사이에 그 비행기 책자 있잖아요. 단어는 거의 칠십 퍼센트를 모르겠더라고. 그런데 문장 구조가 보이는 거야. 그러니까 큰 그림이 다 나오는 거야. 이야, 이게 진짜 혁, 혁명 아니에요? 우리 한글로 말할 때 한글로 말을 듣다가 모르면 어떻게 해요? 이렇게 말하죠. 어, 그, 그게 뭐야? 이게 모르는 부분만 찾아 묻잖아요. 전체는 아니까. 그렇잖아요. 한글로 들을 때 그렇게 하죠. 영어 그렇게 되더라니까. 아, 이걸 보면서 정말 이, 어, 온리원 엘프를 많은 사람들에게 정말 공급하면 희망이 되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아무튼 오늘 여기 들으신 분들, 또 화상에서 듣고 있는 분들, 온리원스쿨 학생들도 지금 다 여기 들어와 있습니다. 화상으로 지금 듣고 있는데, 어, 모든 학생들이, 어, 이걸로 깊은 영어는 하지 마십시오. 음, 깊은 영어 문법 그거 그 비동사부터 해서 다 뚫, 진짜 이건 정말 미련한 짓이에요. 예, 더 이상 그렇게 하지 마시고 가볍게 초급 영어 선에서 끝내고 나머지는 인공지능에 맡겨서 해결하는 쪽으로 간다면 앞으로 큰 기대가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강사들은 대체로 예, 엘프를 활용하는 데 있어서 우선 이제 학생들을 가르치는 작업도 해야 되잖아요. 강사들은. 그래서 이번에 저희 독서 강연회를 크게 합니다. 전국적으로 크게 하는데 거기에서 이제 엘프를 소개하고 어, 학생들이 모집이 되면 강사들이 학생들을 가르치는 방법, 교회 다니면서 교회는 모여 있잖아요. 예, 그래서 목사님들 모임에서 강연회 하고 또 성도님들 대상으로 강의를 해서 교회 안에서 또, 어, 온리원 엘프를 반을 만들어가는 방식. 아동센터는 뭐 전국적으로 있죠. 거기 가서 우리가 무상 지원도 해주고, 예, 그러면서 빠른 시간 내에 영어를 배우게 한 다음에 또 더 열심히 할, 더 세부적으로 할 사람은, 어, 추가로 신청을 받아서 하고, 공부방도 마찬가지로 공부방 강사들을 모아서 강연을 해서 바꿔주고, 이렇게 하다 보면 이제, 어, 매니징만 잘한다면 텔레비전에서 한번 방송을 타거나 또 큰 대중 강연에서 아주 쉽게 공개가 된다면, 예, 중요한 하나의 시대적 이슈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 오늘 여러분들 참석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저는 이제 그 온리원 엘프 영어를 개발한 이후로 이제 이 영어를 좀 더 많은 사람에게 공급하는 것과 동시에, 그리고 이것이 바로 우리의 인지력을 개발하는 원천이었다는 것, 예, 이 부분에 대해서 더 많은 사람에게 알리고 싶고, 근본적으로는 이제, 어, 이 인지력 개발이 모든 사람에게 필요하다는 것은 다 분명한 얘기니까요. 제가 그 일을 하는데 좀 집중하려고 합니다. 내일은 이제 인천교육청의 어, 핵심, 그러니까 교육청의 그 간부들 그리고 핵심 멤버들이 내일 다, 다 모입니다. 거기서 이제 이 기술을 소개하고, 그 다음에 칠월 말부터는 이제 교육청 관내 모든 학교에 한 명씩 의무적으로 다 와가지고 이 교육을 받고, 그 선생들이 학교에 돌아가가지고 전 선생님들 다 가르칩니다. 뭐 선생님 워낙 많으니까 동시에는 못하고 방학 중에 지금, 어, 세 팀으로 나눠가지고 거의 매일 돌다시피 합니다. 네, 그렇게 해서 인천교육청 하나를 토대로 이제 이 시스템과 이 기술들이 제공이 됩니다. 그 이후로 이제 결과가 지금 뭐 지금까지 결과가 잘 나왔으니까 뭐 결과가 안 나올 리는 없겠죠. 예, 그 결과들을 가지고 이제 교육부로 넘어가게 됩니다. 예, 어떤 면에서는 최초로 어, 교육부에서 개발하지 않고 민간에서 개발한 것이 예, 교육청 안에서 이렇게 세팅되는 경우는 거의 없죠. 예, 이런 이, 위협을 만들어낸 것은 바로 여기서부터 시작됐다는 거. 예, 이것이 오늘 우리를 만나게 한 계기였습니다. 어쨌든 예, 오늘 뿌듯한 마음으로 예, 다음 또 스토리를 한번 기대를 해봅니다. 오늘 여러분 함께 참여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